변함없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광주의 기온 29도로 어제와 비슷한 더위가 있는데요. 내일부터 이틀간은 구름이 많겠고 수요일 오전에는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 차이가 큰 편은 아니지만 구름이 햇살을 가리면서 느껴지는 더위는 한결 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야는 어제 같은 시각보다 시원하게 튀어 있고요. 오늘 하늘에는 예쁜 뭉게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올여름 처음으로 제3호 태풍 야기가 일본 북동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적은 편이지만 그래도 이동 경로가 유동적인 만큼 앞으로의 기상정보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온은 영광 23도, 광주와 구례가 22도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고요. 오늘 낮 기온은 영광 28도, 광주와 화순 29도, 구례 역시 28도로 오늘 내륙 지역에서는 30도 가까운 더위가 이어지겠고 다른 지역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남해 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조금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내일부터 이틀간은 더위가 잠시 주춤했다가 목요일부터 불볕더위가 다시 고개를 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